때로는 정말 힘겹게 얻어낸 승리가 사실은 또 다른 싸움의 시작일 때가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그런 이야기인데요. 수십 년 동안 싸워서 가족의 명예를 되찾았지만 법이라는 또 다른 벽 앞에서 좌절해야 했던 사람들의 기록입니다.
자, 이 문제의 핵심으로 바로 들어가 보죠. 모든 상황을 아주 잘 보여주는 숫자 하나로 시작하겠습니다.
네, 바로 840입니다. 이게 무슨 숫자냐면요. 대한민국 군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에 내 형제, 내 자매의 죽음의 진실을 밝혀주세요라고 진정을 낸 형제 자매들의 숫자입니다.
이게 전체 진정인의 거의 절반, 47%나 돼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근데요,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. 이만큼 시간이 오래 흘러서 이제는 진실을 외칠 수 있는 가족이 형제 자매밖에 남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여기 타임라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건 대부분이 수십 년 전, 특히 70년대, 80년대에 몰려 있어요. 그 긴 세월 동안 부모님은 이미 세상을 떠나셨고 배우자나 자녀가 없는 경우도 많았던 거죠. 결국 남겨진 형제자매가 마지막 희망이 되어서 싸우고 있는 겁니다.
정말 한번 상상해 보세요. 그 길고 외로운 싸움 끝에 드디어 국가로부터 순직 인정을 받아냈어요. 얼마나 안도했겠어요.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법이 당신은 자격이 없다고 말하는 겁니다. 기가 막히죠?
아니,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? 그 핵심에는요, 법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유족의 범위를 정말 아주 좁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.
그러니까 핵심이 되는 연금법들을 보면 유족이냐 아니냐를 딱 한 가지 기준으로만 봐요. 바로 사망 당시에 고인에게 생계를 의존하고 있었는가 하는 점이죠.
바로 여기서 문이 쾅 닫히는 겁니다. 법이 인정하는 유족, 그러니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가족은 배우자나 직계가족까지인 거죠. 독립해서 사는 성인 형제자매는 아예 명단에 없어요. 자, 그럼 이게 얼마나 답답하고 모순적인 상황을 만드는지 한번 볼까요? 진실을 밝혀달라고 요구할 권리는 있는데 그 결과에 따른 보상을 받을 권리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게 정말 이상한 역설이에요. 한쪽 법에서는 형제 자매한테 당신은 진실을 밝힐 자격이 있는 상속인입니다 라고 힘을 실어주는데 다른 쪽 법에서는 그렇지만 보상은 못 받습니다 하고 딱 잘라버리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. 이게 모든 법에서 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 표를 좀 보세요. 산재보상법이나 5.18 삼청교육대 관련 보상법 같은 다른 중요한 국가보상 제도에서는 형제자매도 보상 대상이 되거든요. 유독 군인연금법만 다른 잣대를 들이대는 거죠.
그럼 대체 왜 이런 차이가 있는 걸까요? 이 차이를 정당화하는 공식적인 논리가 있겠죠. 그 답은 바로 헌법재판소 결정에 있습니다.
헌법재판소는요, 지금 이 제도가 헌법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봤어요. 유족급여의 목적을 아주 명확하게 설명하면서 재산권 침해가 아니다라고 딱 못 박은 거죠.
헌재 논리를 쉽게 풀어보면 이런 거예요. 이 연금은 재산을 물려주는 상속이 아니라는 겁니다. 그게 아니라 가장을 잃어서 당장 생계가 막막해진 가족을 지켜주기 위한 일종의 사회보장 제도라는 거죠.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독립한 형제 자매는 이 제도의 원래 목적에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.
자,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는 건 아닙니다. 이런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연구자들이 몇 가지 구체적인 대안을 내놓고 있거든요.
크게 보면 한 세 가지 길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아예 관련 법 전체를 바꿔서 형제자매도 후순위 유족으로 포함시키는 가장 포괄적인 방법이고요. 두 번째는 좀 더 범위를 좁히는 건데 형제자매가 직접 싸워서 순직을 인정받은 바로 그 경우에만 보상 자격을 주는 거죠. 마지막 세 번째는 가장 최소한의 방법인데 1950년대에 있었던 제도처럼 연금은 아니더라도 사망보상금, 그러니까 일시금이라도 받을 수 있게 하자는 겁니다.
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. 과연 진정한 정의가 뭘까? 그리고 국가는 희생한 사람들의 가족에게 어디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 걸까 하는 질문이죠.
수십 년 만에 억울한 죽음의 진실을 밝혀내고 가족의 명예를 되찾았어요. 정말 대단한 일이죠. 하지만 이걸로 충분할까요? 진정한 정의는 과연 무엇으로 완성되는 걸까요?
이건 단순히 서류상의 기록을 바로잡는 문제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. 한 가족이 평생 안고 살아온 상처를 국가가 어떻게 보듬어야 하는지 우리 사회 전체에 던지는 아주 무거운 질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